자, 세 실수 A, B, C가 있는데 어, 다음 부등식을 만족할 때 어, 만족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첫 번째 우리가 절대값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어, 첫 번째 그래프는 A에서 이렇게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이렇게 꺾이는 그래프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는 B에서 자, 여기에서 A, 여기 B, 여기 C. 자, 다음 식을 만족하는 범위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 그래프가 제일 아래쪽에 있고, 두 번째 그래프가 중간에, 그 다음 세 번째 그래프가 제일 위에 있는 구간을 구하라는 거거든. 그러면 우선 첫 번째 그래프가 제일 아래에 있는 구간은 여기에서 여기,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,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래프. 그래서 이 구간에서 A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순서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고, 그런데 여기, 여기는 A와 B의 딱 중간 중점인데, 그러면 이분의 A 더하기 B가 되고, 여기를 벗어나 버리면 순서가 뒤바뀌게 되지, 맞지? 첫 번째 그래프가 더 위로 올라가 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보다 작은 구간에서 이 순서가 지켜진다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x값의 범위는 x가 이분의 a 더하기 b보다는 더 작은 구간. 그래서 답은 오 번.